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배울 건 근호를 포함한 식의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첫 번째 나와 있는 이제 제곱근의 곱셈에 대해서 배울 건데, 이 제곱근의 곱셈은 우선적으로 기본 조건이 깔려 있죠, 문제. A 값이 영보다 크고 B 값이 영보다 크고 m과 n이 유리수일 때. 다시 말해서 A와 B는 양수란 소리고 m과 n은 그냥 유리수이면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제곱근의 곱셈은 어떻게 하느냐? 루트 A 곱하기 루트 B. 그러면 곱하기 생략, 루트 A 곱하기 루트 B고 그냥 근호 안에 있는 것끼리 곱해주면 된다는 소리입니다. 두 번째, 근호 밖에 숫자 유리수가 있고 근호 안에 숫자가 있고 근호 밖에 숫자가 있고 근호 안에 숫자가 있고 m 루트 A 곱하기 n 루트 B입니다. 그래서 곱하면 mn 루트 에이비라는 값이 된다는 소리예요. 그럼 다시 말해서 예를 들어보면 무슨 소리냐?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은 근호 안에 있는 것끼리 곱해서 루트 씌우면 되니 루트 육이 된다는 소리고, 이 루트 삼이랑 마이너스 삼 루트 칠을 곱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 값은 뭐가 된다는 소리냐? 근호 앞에 있는 이하고 마삼을 곱해서 마이너스 육, 근호 안에 있는 삼과 칠을 곱해서 루트 이십일, 마이너스 육 루트 이십일이란 이러한 값이 나오게 된다는 소리입니다. 어려운 말은 아닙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단원에서 우리 근호가 밖으로 빠져나오는 걸 배울 거예요. 무슨 말이냐? 루트 팔이라는 거 봅시다. 루트 팔이란 걸 다시 보면은 우리 루트 소인수분해 놓으면 이의 세제곱이네요. 우리 루트라는 제곱근은 뭐라 그랬냐면 어떠한 수 x를 제곱했더니 a가 나온다. x를 a의 제곱근이라 부른다 라고 부르는 게 제곱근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곱한 값에다가 루트를 씌우면 뭐가 된다는 소리일까요? 봅시다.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은 다시 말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이죠. 그럼 이 두 개, 이가 세 번 곱해져 있다 해서 이 두 개, 이 두 번 곱해져 이의 제곱 봅시다. 얘 이가 하나만 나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루트 이로 변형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문제에 나와 있는 예를 하나 봅시다. 루트 십이라는 값이 나와 있어요. 루트 십이는 소인수 분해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고 이가 두 개 있으니 이 하나만 나온다는 소리예요. 이 루트 삼으로. 이걸 반대로 말하면 삼 루트 칠 봅시다. 얘는 근호 안으로 넣을 거예요. 어떠한 루트 A꼴, 근호 안으로 다 들어간 꼴로 나타낼 건데 삼을 근호 안으로 넣으면 루트 삼의 제곱 곱하기 칠. 그러니까 근호 안으로 들어갈 땐 제곱해서 들어가고 근호 밖으로 나올 땐 하나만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루트 육십삼으로 표현할 수도 있다는 소리예요. 근데 여기 단원부터는 무조건 무슨 말이냐? 무슨 말이냐?
루트 육십삼이든 루트 십이든 루트 십팔이든 답이 나왔다면 루트 육십삼은 구 곱하기 칠, 삼 루트 칠, 루트 십팔은 구 곱하기 이, 삼 루트 이, 루트 십이는 사 곱하기 삼, 이 루트 삼으로 표현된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근호 밖으로 뺄 수 있는 걸 최대한 빼서 답을 쓰게 될 겁니다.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건 밑에도 나와 있지만 마이너스 이 루트 오라는 값을 근호 안으로 집어 넣을 때는 마이너스는 근호 밖에 존재해 놓고 이만 들어오게 될 겁니다. 이렇게 표현되는 게 제곱근의 곱셈 단원이 됩니다. 제곱근의 나눗셈도 곱셈이랑 다를 게 없어요. 근호 안에 있는 건 근호 안에 있는 것끼리 나누면 되고 근호 밖에 있는 건 근호 밖에 있는 것끼리 나누면 된다는 소리예요. 그럼 다시 말해 무슨 말이냐? 루트 오 나누기 루트 삼이 있다고 합시다. 그럼 얘를 나타낼 때는 우리 나누기는 뭘로 바꾸라 배웠어요? 곱하기 역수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쓸 때는 루트 삼분의 루트 오 또는 루트 삼분의 오라고 이렇게 묶어서 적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곱셈이랑 나눗셈은 일맥상통하면서 어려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선 이러한 설명으로 넘어가고 이따 예제를 풀면서 한 번 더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동일하게 유리화라는 단원이 있는데 이 유리화라는 건 뭐냐면 나와 있어요. 분수의 분모가 근호를 포함한 무리수일 때, 다시 말해서 분모가 근호가 벗겨지지 않는 무리수일 때 분자 분모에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여 분모를 뭘로 만드는 거래요? 유리수로 고치는 걸 분모의 유리화라고 부른대요. 그럼 여기서 분모의 유리화를 왜 하는지 봅시다. 우리 분모의 유리화를 왜 하느냐? 말 그대로 이 뒤에서 우리 덧셈 뺄셈을 배울 거고 지금 위에서 곱셈 나눗셈을 배웠지만 하나로 통일이 안 됩니다. 유리화를 시키지 않는 이상. 계산하기가 힘들고 계산하기가 귀찮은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유리화를 시키는 방법은 우리가 연산을, 계산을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답을 공통적으로 찾아내기 위해서 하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문제 설명 줄줄이 줄줄이 나와 있는데 예를 봅시다. 루트 삼분의 일, 루트 삼분의 일 분모에 루트 삼이라는 무리수가 끼어있네요. 그러면 분모 분자에 동일하게 뭘 곱하느냐? 루트 삼이란 값을 곱하고 일에다가 루트 삼 곱했으니 그대로 루트 삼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은 삼으로 나올 거고 루트 삼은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분모에 무리수 부분만 곱해서 위아래로 곱하면 된다는 소리예요. 그럼 분수 왜 위아래로 곱해서 성립되느냐? 이분의 일이라는 분수가 있다고 합시다. 여기 위아래에다가 곱하기 삼이란 값을 곱했어요. 그러면 이분의 일이라는 값과 곱해져 있는 육분의 삼은 다른 값이에요. 분수로 이분의 일이라는 같은 값을 가지고 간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분모와 분자의 같은 값을 곱해도 분수는 성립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동일하게 이, 삼, 사 번 나와 있는 걸 확인하시면 될 겁니다. 그럼 앞으로 우리 분모에 무리수가 나왔다. 루트 칠분의 루트 사, 아니 루트 사가 아니죠. 루트 오라고 나왔다고 합시다. 그러면 얘는 위아래로 곱해야 될 게 뭐예요? 그쵸? 루트 칠이란 거 곱하면 된다는 소리. 그렇게 될 거고, 그럼 루트 칠 곱하기 루트 칠은 칠이라는 값이 될 거고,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칠은 루트 삼십오라는 값이 나오기 때문에 칠분의 루트 삼십오로 표현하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모든 답에서 분모에 무리수가 끼어 있으면 무조건 유리화를 시켜서 답을 적어야 답이 성립되게 될 겁니다. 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다음 페이지 A스텝에 나와 있는 문제 몇 가지만 봅시다. A스텝의 문제를 보시면 첫 번째 이백이십사 번 봅시다. 분모의 제곱근 곱셈이에요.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오, 근호 안에 있는 것끼리 곱한다 그랬으니까 루트 십이 될 거고, 밑에 나와 있는 이 루트 육 곱하기 루트 칠, 얘를 계산하면 이 루트 사십이가 될 거고, 사십이 봅시다. 사십이는 근호 밖으로 나올 게 있어요, 없어요? 육 곱하기 칠, 이 곱하기 이십일, 일 곱하기 사십이 등으로 나올 텐데 제곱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기 때문에 육 곱하기 칠, 사십이라는 숫자는 근호 밖으로 나올 수 있는 숫자가 없습니다. 그 다음 이백이십육 번 숫자끼리 곱하면 십오, 근호 안에 있는 값은 이십이, 십오 루트 이십이. 그 다음에 이백이십칠 번 쉽게 푸는 방법은 근호 안에서 곱하신 다음에 약분하시면 된다는 소리. 오, 오, 삼, 사. 나왔는데 루트 사네요, 답이. 루트 사의 값은 이라고 적으셔야 답이 되게 될 겁니다. 이렇게 되는 게 곱셈이란 단원이고, 그 바로 옆에 나눗셈도 한번 봅시다. 옆에 나눗셈을 보시면 뭐가 나와 있느냐? 루트 십일분의 루트 칠십칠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거는 우리 문자식 중일 때 배운 단원이지만 분수는 분모 나누기, 분자 나누기, 분모로 표현되죠. 나누기는 근호 안에 거끼리 나누면 된다 그랬으니까 루트 칠이 표현되는 거고, 루트 사십 나누기 루트 팔은 동일하게 루트 오라는 값이 될 거고, 루트 칠십이 나누기 루트 이는 루트 삼십육이 되겠지만 삼십육은 육의 제곱이 되겠네요. 이렇게 표현되는 게 여기 단원입니다. 그 밑에 우리 이백이십, 이백사십팔 번 봅시다. 이백사십팔 번 보면은 동일하게 나와 있는 거 루트 육분의 일이라는 게 나와 있는데요. 루트 육분의 일 유리화 시키라 그랬을 때 분모의 무리수를 없애라는 소리고, 그러면 위아래로 루트 육이라는 값을 곱하시면 되겠죠. 육분의 루트 육이라는 값이 나오겠네요. 이백사십구 번 동일합니다. 위아래로 곱해야 될 건 루트 오기 때문에 오분의 십 루트 오라는 값이 나올 거고, 약분하면 이 루트 오라는 값을 갖겠네요. 이백오십 번도 동일하게 루트 칠, 루트 칠 곱하면 그쵸, 칠분의 루트 십사라는 값이 나올 거고, 이백오십일 번도 위아래로 곱하면 육분의 구 루트 삼, 약분하면 약분하면 삼, 이, 이분의 삼 루트 삼이라는 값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곱근 곱셈과 나눗셈에는 어려운 단원이 없으며 우리 계산에는 조심해야 될 거는 근호 안에 걸, 근호 안에 것끼리, 근호 밖에 있는 건 근호 밖에 있는 것끼리 계산하면 된다는 소리고, 그렇게 사용했을 때 분모에 무리수가 나왔다면 분모를 유리화시켜서 답을 표현하면 된다는 의미입니다. 여기까지 이 삼 단원 근호를 포함한 식의 곱셈과 나눗셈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